반갑습니다. 뉴욕 키다리 쌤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와서는 이 보이스피싱 그리고 scam이라고 해서 상당히 예전보다는 더 신경 써야 될 이상한 인터넷 전화와 혹은 이메일 그리고 우리가 받는 텍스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USCIS라고 해서 이메일을 받거나 전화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디테일하고 그 내용이 구체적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우리가 살다가 보면 신분에 관계없이 이 이민국으로 받게 되는 USCIS의 이 전화, 그 내용에 대해서 짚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미국 체류 신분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안에 벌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체포가 됩니다. 이러한 전화 혹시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거는 100% 사기입니다. 최근에 와서 불법 체류 이민자들에 대한 단속과 혹은 내가 신분이 아무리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영주권이나 혹은 미국 내에서 신분이 바뀌어서 시민권을 받은 경우에도 최근에 와서는 추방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의 구체적인 이 벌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신분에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이런 얘기들을 듣게 되면 긴장부터 합니다. 자, 이 옆에 보이는 내용으로 보통 받게 되는데요. 그 내용 한국말로 먼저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 ICE의 제임스 요원입니다. 귀하의 이민 신분에 문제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귀하의 외국인 등록번호에 I-94 기록상의 불일치가 있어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즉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24시간 이내에 체포영장이 발부가 됩니다. 전화를 끊지 말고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귀하의 성함, 생년월일, 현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법적 절차를 중단하기 위해서 $1,500의 벌금을 애플 gift card 또는 머니그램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가만히 듣다 보면 첫 문장이 문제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 ICE의 제임스입니다. 이 말입니다. Hello, this is Officer James from the United States 혹은 US Immigration and Customs Enforcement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슈를 얘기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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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 다음 말은 안 들리는데 긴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사기 전화는 주로 영어 또는 유창한 한국말로도 걸려옵니다. 발신번호도 USCIS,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민국이죠. 또는 ICE 이민세관 단속국처럼 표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을 하죠. 당신의 비자 서류에 문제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영주권 갱신 중 오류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신의 Social Security Number가 범죄에 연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말을 합니다. 오늘 안에 벌금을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경찰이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들을 받게 되면 심지어는 이민국 웹사이트에 대한 링크, 사무실 번호, 가짜 사건 번호까지 주면서 혼란을 줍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받았을 때 연세가 있으신 분들 혹은 전화나 영어에 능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긴장을 하죠. 이러한 사기들에 대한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공포를 조장합니다. 체포영장이라는 단어, 24시간 이내 등으로서 겁을 줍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정보에 대한 요구를 합니다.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생년월일이 어떻게 됩니까? 주소 등 확인을 요청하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컨펌을 하겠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즉시 결제를 해야지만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즉시 결제를 요구합니다. 기프트 카드, 비트코인, 송금 등 추적이 어려운 방식으로 요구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일 문제인데요. 영어만 사용합니다. 영어로만 말을 하거나 나중에 한국어로 바꿔주는 경우가 있기는 있습니다만 말을 빠르게 합니다. 일부러. 다음으로는 헛갈리기가 굉장히 쉬운 건데요. 가짜 발신번호가 뜹니다. 진짜로 이민국 번호처럼 보이기에 조작이 가능한 1800375-5283 이런 식으로 example 말씀드립니다. 1-800 땅땅땅 땅땅땅 이렇게 옵니다. 근데 이런 방송을 들으시면서 혹은 아휴 바보같이 왜 당해? 아휴 그럼 그렇게 미련하게 당하는 사람들이 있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laughs> 많습니다. 왜 이런 사기에 잘 걸릴까요? 특히 유학생, 영주권자, 그리고 비자를 연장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이 당합니다. 그리고 영어에 불편함이 있는 한국 분들의 고령층 나이의 사람들이 이러한 전화를 받으면 당황을 한다고 합니다. 내가 잘못을 한 게 뭐가 있나? 이거 진짜 체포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고 결국은 말하는 대로 따라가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기범들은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Zelle, ZELLE, 그리고 애플 기프트 카드, 가상화폐, 암호화폐 등으로 돈을 보내라고 합니다. 절대 이민국은 돈을 요구하지 않는데 말입니다.
실제 피해 사례 하나 들어봐 주겠습니다. 텍사스에 살고 있는 한 유학생 A씨는 비자 서류에 오류가 있다며 전화를 받고 $3,000 상당의 기프트 카드를 애플에서 구매하고 사진으로 확인을 해서 보내버렸습니다. 나중에야 학교의 국제학생처에서 그거 100% 사기라는 말을 듣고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돌려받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예방해야 될까요? 첫째로 이 전화를 받았을 때, 이메일을 받았을 때 돈의 그 금액이 달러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요구하는 것은 무조건 사기입니다. USCIS가 어쩌고저쩌고, IRS가 어쩌고저쩌고, ICE 어쩌고저쩌고 이거 다 필요 없고 그 누구도 전화를 통해서 결제 요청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둘째로 영어로 겁을 준다라고 싶으면 바로 끊어버리십시오. 아무 문제 없습니다. You will be arrested today. 너 오늘 체포될 거야. 사기범들의 단골 멘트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의심이 되면 여러분들이 혼자 해결을 하지 마시고 주변의 변호사 혹은 영어가 좀 잘 되시는 분들한테 이에 대해서 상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을 또 말씀드리면 미국 이민국의 USCIS는 전화로 체포를 예고하거나 벌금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현금으로 혹은 기프트 카드로 사란 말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러한 내용들은 전부 다 가짜라는 경우라는 걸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 생활, 우리는 서류 하나가 중요하다는 걸 압니다. 왜냐하면 비자나 영주권, 시민권을 우리가 진행해봤기 때문입니다. 세금 보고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보통은 5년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류 문제 하나에 목숨이 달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바로 사기꾼들은 전 세계의 이민자들의 그러한 내용을 노리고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기꾼들도 대부분 이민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전화를 받게 되면 모두 사기꾼이다 라는 내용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이 당할 때에는 보이스피싱 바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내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전화 오게 되면 읽어보지도 마시고 링크도 클릭하지 마시고 바로 다 없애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뉴욕 키다리쌤에서 함께 전해드리고 공유하는 정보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계 가는 템포 밝은 멜로디.
안녕하세요. 키다리 쌈이에요. 뉴욕 하늘 아래에서 전해드려요.
정보 한 줌, 시사 한 컵, 상식은 듬뿍 같이 나눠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웃고 떠들며 배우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비행기 탈 때 궁금했던 거, 미국 운전할 때 조심할 점 쏙쏙 알려주는 친절한 쌤. 구독 누르면 다 챙겨드려요. 우리 함께 알아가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오늘도 똑똑해지는 시간, 뉴욕 키다리 쌤과 함께해요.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 쌤. 정보, 시사, 생활의 팁 모두 다 함께해요. 뉴욕 키다리.